화성시는 지역에서 생산된 농수산물을 시민들에게 직접 공급하기 위해 로컬푸드 직매장을 곳곳에 운영하고 있는데요. 지난달부터는 지역 먹거리에 대한 신뢰를 더 높이고자 로컬푸드 인증 제도를 도입했습니다. 이재호 기자의 보도입니다.
화성시 봉담읍에 있는 로컬푸드 직매장입니다. 지역에서 생산된 농수산물을 중간 유통과정 없이 시민들에게 판매하는 곳으로 봉담과 동탄 등 일곱 곳에 설치됐습니다. 신선한 지역 농수산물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볼 수 있어 소비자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. 지난달부터는 안전한 먹거리 공급을 위해 로컬푸드 인증제도 도입했습니다. 로컬푸드 인증제는 안전기준에 적합한 지역 농수산물을 화성시장이 인증하는 것으로 이 제도가 정착되면 로컬푸드에 대한 신뢰가 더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. 이를 위해 먼저 화성시는 엄격한 품질 관리 체계를 구축합니다. 토양, 수질에 대한 현장 심사와 수확물의 농약 잔류 분석 과정 등을 마련하고 이 년마다 이를 통과해야만 우수 농수산물로 인증할 방침입니다. 화성시는 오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인증서 천 건 발급을 목표로 하고 있고 향후엔 지역 농수산물로 만든 가공식품까지 인증 대상에 포함시킬 계획입니다.
인증을 받지 않은 농산물과 인증을 받은 농산물이 이제 차별화가 될 거라고 저희가 생각을 해요. 농가분들은 인증을 받기 위해서 노력을 할 거고, 또 소비자는 인증받은 농산물을 사갈 거고, 그래서 우리가 궁극적으로 농축 어가한테 소득을 증대시키자라는 게 쪽이고요.
지난달 말부턴 로컬푸드 인증제에 참여할 농가 모집을 시작했습니다. 화성시 농업기술센터에 전화나 온라인으로 신청하면 의무교육 수료 후 인증제 참가 자격이 주어집니다. Btv 뉴스 이재호입니다.